제일 졸리는 시간이긴 한데 또 이론 강의는 항상 우리 우리 교수님들도 저 어디 교육받으러 가면 딱 앉자마자 오 분 후에 졸아요. 이게 다 입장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좀 어려우시겠지만 그래도 밖에 날씨보다는 좀 시원하고 하니까 조금 힘내시고 오늘하고 내일까지만 이론 강의 잘 이렇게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정말 그 우리 김영신 교수님이 탁월하게 선택을 하신 게 제 느낌에는 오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밖이. 그래서 아마 오늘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기하러 가셨으면 <laughs> 정말 힘드셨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다행히 또 근데 이제 걱정스러운 건 내일 모레 비 소식이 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좀 걱정스럽긴 한데 어 이제 그 금요일 날은 비가 안 오기를 좀 바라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좀 어 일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은 있겠지만 어쨌거나 조금 더 좀 시원한 환경에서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좀 일정 조정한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이해를 해주시고요. 오늘 이제 오후 저기 강의를 해주실 우리 강사님 소개해 드릴게요. 어, 허준희 대표이사고요. 어, 사실은 이제 대학을 졸업하시고 그리고 젊은 청년 창업을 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그 지금 현재 광주에서 아이티 회사를 어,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고 많은 직원들, 청년 직원들을 하고 같이 프로그램 개발 쪽을 하고 있고요. 또 다양한 분야 쪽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 있으면서 특히 이 창업에 관련되는 사례나 절차, 또 정부 지원 정책 이런 부분을 상세하게 알고 계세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하실 때 그럴 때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한번 쭉 안내를 해드릴 거고, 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또 어, 질문을 하셔가지고 좋은 어떤 정보들을 좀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네 시간 뭐 하는데 좀 사실 힘들지만 좀 중간중간에 계속 쉬어가면서 이렇게 해주십사 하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뭐 다섯 시 전에는 끝낼 테니까 그 어제도 좀 혼나신 분 계시는데 저기 휠체어 이런 것들 저, 저기 홀 이렇게 저기 하실 때 적당히 잘 조절해서 이렇게 하시고요. 하여튼 오후 시간 조금만 좀 힘내셔 가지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허준희 대표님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모아정보기술의 허준희라고 합니다. 예, 오늘 이제 수업 내용이 창업하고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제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보시면 그 창업이라고 하시면 다, 대부분 내가 자금이 있고 사업자를 내고 하면 이게 창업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 창업을 하실 때 보면 어, 저희가 그 저희가 실제 기술 개발을 해서 창업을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 자금이라든지 정부 지원 정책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원을 받아서도 이렇게 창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지원 정책 자금 같은 경우는 크게 봤을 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저리에 융자로 해서 이렇게 빌려주는 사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 지원 과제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서비스를 만들어서 그 과제가 성공을 하면 정부에서 이렇게 무상으로 지원해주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네 시간 동안 어, 그 어떻게 이제 창업을 하고 어떻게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